3, 2, 1, 고고. 힘축 주세요. 거리 확실히 정확하게 붙고 밀리는 칼끝딜 아니에요 이건. 나왔고 그런 낭만 나가요. 해제했고 들어가. 맞아야죠. 예, 됐고 디버프 한번 더 나와요. 캐스터 빠져요. 밀리 맞고 선수 좋고 밀리 빠질 준비하세요. 밀리 빠지고 낭만이 거 해제해주세요. 거리 안 닿아요. 죽이니 것도 해제해 주셔야 돼요. 됐고 용자님 껍질 됐고 솔정리 빠르게 됐고 차단 해주세요. 파란색 오고 나갔다 오세요. 그러니까 해제했고 됐고 낭만이 들어가요. 빠르게. 캐스터 이번에 맞고 빠지는 거예요. 준비하시고 캐스터 빠져요. 그룬이 빠지고 그룬이 힐 좋고 자 딜딜 쫄딜 빠르게 이동. 쫄딜 조금 늦어요 지금.
나와요.
你試試。
저 나갔다 들어올게요. 됐고, 고양이 들어가시고 책상에 힐 좀. 캐스 약간 뒤로 옵니다. 가깝다. 됐어 됐어 됐어.
기억자.
캐스 빠져요. 고양이 좀 이따가 해제할게요. 자기가 해제. 책상에 힐 주고 먹였고 됐어요.
쪼디, 쪼디.
책상에 힐. 좋아요. 자, 자기 자리 잡고요. 자, 딩이 힐 좀 감아주고 올게요. 됐고, 이거 한 대 맞고 희찬 주세요. 마줄님 좀 이따가 나가고, 원달미는 내가 해제할게요. 네. 됐고, 맞아야 돼요. 자, 희찬 지금 이번에 먹이는 거죠. 집중하시고. 캐스터 빠져요. 내신 좀 이따가 해제할 거예요. 낭만이 해제 부탁드려요. 됐고, 빠지는 거 보고 뭉칠 준비. 빠지는 거 보고 뭉칠 준비. 지금 뭉침 <clears throat> 올리고, 정신고리 천수 빠르게 뭉쳐요. 물약 다 먹고 오숙 준비. 오숙 돌리고 탱힐 형혼 들어가요. 딜딜. 형혼 끝났고, 님들 마무리. 개인 생존기 지금. 책상에 힐 어글 됐어. 수고하셨고, 마법봉 나왔고 성사학 나왔다. 성사학은 잘 나오네요.